자, 이제 좀 다음 사연은 우리 구티님, 이분 되게 오랜만이신데, 광우의 꿈꾸는 라디오 사연 신청합니다 라면서 신청을 해주셨네요. 자, 사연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. 헤어진 지 좀 지났지만 아직도 생각나는 그녀이기에 이렇게 몇 글자 적어보려 합니다. 가까운 거리에 살았기 때문에 언제나 헤어질 땐 집 앞까지 데려다 줬습니다. 지금 걷는 이 길도 항상 그녀와 걷던 길이고요. 모든 게 스쳐가는 것 같고 아직 그대로인 것 같아요. 되돌릴 수 없는 걸 알기에 더욱 슬프고 재회한다 해도 오래가지 못할 걸 알기에 놓아주고 또 현실을 받아들여야 하죠. 지나고 나면 나빴던 기억들은 잊고 좋았던 추억만 생각이 나네요. 아름답게 사랑했던 그 추억만 생각하는 게 맞는 거겠죠? DJ 광우의 이별 경험이나 극복법이 궁금하네요. 술 먹고 거기 가는 건 다 아니까 다른 방법. 예, 그러면서 제가 듣고 싶은 곡은 더 네임의 아름다운 시절. 자, 이렇게 신청해 주셨는데, 근데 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우리 부티 섹션님, 예, 계속해서 100개씩 해주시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정반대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때까지 헤어졌던 여자친구랑은 뭔가 좋았던 추억이 생각나고, 이런 거보다는 뭐 그냥 좋았던 게 반이고 만약에 나빴던 게 반이다. 그러면 언제나 항상 나도 그렇고 이제 그 상대방도 그렇고 언제나 항상 나빴던 기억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뭔가 좀 나이 먹고 나서는 뭔가 좀 헤어져 갖고 막 그 사람을 막 그리워하고 뭐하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좀 단 1도 없고 나쁜 생각만 나고 해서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좀 바로바로 그냥 다른 여자 만나면서 이제 요렇게 이제 좀 잊었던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는 아직은 이제 좀 여자 경험이 이렇게 좀 많진 않으신 것 같은데, 근데 우리 부티 석션님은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좀 100개, 예, 또 쭉 싸주시네요.
그래서 근데 뭔가 이제 딱 이런 사연이 있는 것 같아. 되돌릴 수 없는 걸 알고, 재회한다 해도 오래 가지 못할 걸 알고, 그러면서 언제나 항상 현실을 받아들여야 된다. 또 요러면은 이제 그만큼 이제 뭔가 요런 사랑이 아직은 이제 좀 모자르고 이제 좀 부족하고 이제 해서 좀 실수도 많이 했으리라 이제 요렇게 이제 좀 생각하고 하는데, 이제 참 여기서 이제 좀 좋은 경험했다 이제 좀 생각하고, 좀 다른 좋은, 다른 여자 만났을 때는 요런 이제 좀 똑같은 실수 반복하지 말고 더욱더 이제 좀 좋은 이제 좀 사랑의 결실 좀 맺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치. 좀 약간 바쁜 이제 사회생활이나 이런 출퇴근길에 항상 이제 오고 가던 길에 뭐 이렇게 하고 하다 보면은 요즘 같은 계절에 더욱더 이렇게 이제 좀 많이 이제 좀 생각나고 이제 그럴 수는 이제 있는데, 그래, 뭐 좋은 추억 이제 좀 가슴에 잘 묻고, 예, 또 나중에 좋은 사랑이 이제 좀 다가왔을 때 그때는 이제 좀 실패하지 마시고 꼭 이제 좀 사랑 이뤄내길 바랄게요. 그래도 좋았던 기억이니만큼, 예, 우리 또 더네임 우리 아름다운 시절, 예, 좀 노래, 예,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노래도 진짜 명곡인데, 예, 정말 오랜만이네요.
매일 우리의 추억을 꺼내어 보고 다를까 자꾸 조심하죠. 왜 거짓말했죠? 시간이 지나면 베이비 잊을 수 있다고 했으면서 난 여전히 그댈 사랑하고 있죠. 오늘도 이렇게 기다려요.
이 노래 진짜 오랜만에 듣고 하니까, 예, 너무 좋네요. 아름다운 시절. 좀 요것도 있지만, 좀 짧게나마 제가 이제 좀 답가라고 해서 이제 좀 틀어드리면은 좀 요런 노래가 조금 더 맞지 않을까 싶네요. 예?
우리 하림이 부르죠. 사랑이 다른 사람으로 잊혀지네요. 예? 빨리 다른 사람 만나서 잊길 바랍니다.
언젠가 마주칠 거란 생각은 했어. 한눈에 그냥 알아보았어. 변한 것 같아도 변한 게 없는 너. 다 지난 일인데 누가 누굴 아프게 했고 가끔 속절없이 날 울린 그 노래로 남은 너 잠신 걸 믿었어. 잠 못 이뤄 뒤척일 때도 어느덧 내 손을 잡아준 좋은 사람 생기더라.
딱 여기까지 듣도록, 예, 하겠고요. 좀 노래 가사처럼 이제 요렇게 우리 구티님, 예, 좀 잘 됐으면 이제 좀 좋겠습니다. 예, 좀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해서 좀 더욱 더 좋은 일 생길 거라고, 예, 믿어 의심치 않겠고요.